정부가 탄소 중립 전략으로 선정한 농업 분야 핵심 기술 가운데 하나가 토양 개량제 등으로 쓰이는 바이오차입니다. 국내 한 발전소가 발전 부산물인 재를 활용해 바이오차 대량 생산에 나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정창환 기자입니다.
강릉에 있는 한 발전소입니다. 전기를 생산하는데 목재 펠릿을 연료로 사용합니다. 이 과정에서 타고 남은 재가 부산물로 생기는데 연간 이만 삼천 톤이 넘습니다. 하지만 폐기물로 매립 처리하기에는 한계가 있어 재활용 방안을 찾았고 저탄소 농자재인 바이오차 생산에 주목했습니다.
산학연 협동 연구 과제를 수행하고 나서 비료로서 상품성이 있다는 가치를 인정받고 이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게 됐습니다.
바이오차는 목재 등 바이오매스를 고온에서 열 분해할 때 만들어지는데 온실가스 저감과 토양 개선 등의 효과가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천도 가까운 고온에서 목재 펠릿을 태워 생기는 재도 같은 조건이어서 바이오차 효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부터 연간 사천 톤 정도 생산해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발전소 측은 삼십억 원을 들여 바이오차 자동화 생산 설비를 구축했습니다. 이달 안에 준공한 뒤 이르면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가동한다는 계획입니다. 발전소 바이오차를 활용하는 시범 사업도 본격화됩니다. 강원도 농업기술원은 지난 십 년간 연구 실적을 토대로 올해부터 농업 현장에서 실제 효능 여부를 다각도로 검증합니다.
올해 일곱 개 시군에 한 백구십 헥타 정도의 작물에 들어가는데, 이걸 통하게 되면 이제 앞으로 이제 토양의 개선 효과와 생산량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발전 부산물을 재활용하는 바이오차 대량 생산이 폐기물 처리 비용 절감과 저탄소 농업기술 보급의 해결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창환입니다.